네, 안녕하세요. 코인열공티비입니다. 본 영상을 클릭하고 들어오신 모든 분들께서는 올해 하시려는 모든 일이 슬슬 잘 풀릴 거라 믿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스토리지 코인에 대한 최근 이슈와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공유하고 본인의 보유 코인 상담이나 코인 종목 추천 등을 진행하고 있으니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정보 공유도 하고 투자에 도움받아 가시길 바랍니다. 많은 유료 광고와 유료 리딩에 지치셨을 우리 투자자분들을 위한 무료 소통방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스토리지 코인에 대한 내용은 최근 영상에서 언급해드렸는데 적은 비용으로도 빠르고 안전한 클라우드를 만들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며 이더리움 네트워크 기반의 이알씨 이십 토큰으로 플랫폼 내에서 보상으로 쓰이는 코인입니다. 특징은 sharding 기술과 파일을 쪼개서 암호화하는 기술을 사용하고 디씨에스라는 기술로 고객들이 정말 아끼는 파일을 집중식 데이터 센터에서 암호화하여 여러 조작으로 나누어서 여러 네트워크에 배포해 해킹 및 보안도 철저하죠. 이런 스토리지 코인이 최근 왜 급등을 하냐면 호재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새벽이었죠. 유월 이십사일 새벽 한 시 호재 내용이 발표가 됐습니다. 스토리지 웨비나 개최 소식인데요. 웨비나를 개최해서 전체적으로 웹 삼 점 영 기술이 무엇이고 어떻게 작동하는지와 왜 우리가 웹 삼 점 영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지, 그리고 웹 삼 점 영 기술이 보안이나 여러 측면에서 현재 기술과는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한다고 합니다. 호재 당일의 내용이 발표가 되고 가격이 더 오르는 경우는 극히 드물기 때문에 이 점은 꼭 염두에 두셔야 하고, 현재 알트코인들 호재 작용이 크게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인데 현 상황에서 가격을 끌어올리려면 명분이 있어야 되고 웹 삼 점 영 테마로는 이목을 끌기에 충분하지만 스토리지 시가총액이 약 삼천억 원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스토리지 코인에 대한 현재 상황에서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현 시점 매수는 조금 성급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스토리지 코인의 현재 시세는 천백 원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전일 엄청난 상승 후 약간의 조정을 받고 있는 중인데 대체로 전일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던 알트코인들의 공통적인 조정이라고 보시면 될 듯 싶습니다.
이평선 역배열에서 정배열 자리를 찾아가는 모습이 보이고 있으며 최근 오 거래일간의 거래량은 엄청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시간 봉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급등 와중에도 상승 후 조정을 반복하며 순간 고점이 높아지는 모습인데 이십사 일 아홉 시를 기준으로 살짝 주춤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팔백 원 부근에서 약간의 조정을 보였고 이내에 등락을 반복하며 천이백 원을 돌파했습니다. 현 시점에서는 천 원 부근을 이탈하지 않고 지지해준다면 약간의 조정이 온다 해도 다시 곧 큰 상승이 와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최근 하락장에 놀라운 상승을 보여주었던 스토리지 코인에 대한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영상을 끝으로 저희가 운영 중인 무료 소통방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코인 관련된 모든 정보와 이슈를 발빠르게 소통하며 대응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으니 코인 정보가 가장 중요한 이 시기에 방 입장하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코인 소통방 입장은 영상 제목 누르시고 본문의 소통방 입장 링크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시고 부담 없이 문의하셔서 아무 조건 없이 편하게 입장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빠른 코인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